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 찬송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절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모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는 모든 것들의 시작을 보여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삼 장의 내용은 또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죄의 시작입니다. 사람의 시작, 그 모든 것들의 시작들을 보면 그것의 속성이라든지 본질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죄의 시작을 보면 아, 죄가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는 존재로 뱀이 나오는데 그 뱀을 소개하기를 일 절 말씀 보시니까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존재로 소개를 합니다. 일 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가장 간교한 존재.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가 이 땅에 들어오게 한 그 뱀은, 뱀은 간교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죄는 간교한 사탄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죄의 속성입니다. 어, 이 말은 죄, 죄와의 싸움은 결코 시작부터가 만만치 않다는 얘기입니다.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뭐 죄 내가 잘 좀 이겨내면 죄 되지 않을까, 뭐 유혹을 잘 떨쳐낼 수 있지 않을까, 뭐 나는 죄 짓지 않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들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또 기도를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아마 그런 것들을 더 많이 느끼고 계실 겁니다. 평생 죄와 싸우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늘 느끼고 있는 것이 바로 하, 죄는 참 만만치 않다. 사탄의 유혹도 만만치 않고 또 우리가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해도 여전히 나의 죄악된 모습, 연약한 나의 속성, 심령, 그런 나의 연약함들이 남아있고 또 주변에 널려있는 죄악된 환경들, 죄짓기가 딱 좋은, 나를 마음을 뭐 긁는 사람, 나를 죄짓게, 그 사람 때문에 죄 짓는 건 아니지만 표현하자면 나를 죄 짓게 만드는 사람, 또 그런 유혹들, 환경들, 결코 죄와의 싸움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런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오늘 간교한 뱀이 질문을 하나를 하는데 그 질문 역시 간교하게 합니다. 일 절 중후반부를 보십시오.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질문 자체가 아주 간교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나무의 모든 열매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하나님은 전혀 그런 의도가 없으신데 중간에서 질문하는 존재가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해하게 잘못된 이미지를 만들 수 있게끔 질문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질문 자체가 간교합니다. 마치 하나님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모든 거 다 먹어도 괜찮아, 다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 근데 너와 나와의 약속이 하나가 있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 하나는 먹으면 안 돼. 이건 우리와의 약속이야. 약속의 징표로 준 그 관계를 맺는 중요한 그 한 가지, 나머지는 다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간교한 뱀이 하는 질문은 뭡니까? 다 먹지 말라고 했어. 마치 하나님은 우리를 뭐 못하게 하시고 억압하게 하시는 분인 양, 그런 이미지를 전달을 해 주는 겁니다. 아마도 지금까지 이제 아담과 하와는 그래, 우리는 뭐 먹을 것도 너무 많아, 좋아, 구십구 퍼센트를 만족하고 어, 살아왔을 텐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하는 그 간교한 질문을 듣는 순간 그 마음속에는 약간의 불만과 의심의 씨앗이 생겨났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래? 하나님이 왜 저거 먹지 말라고 했지? 왜, 왜 저거 하나는 뭐 제한을 두신 거야? 다 자유롭게 하다가도 그런 마음들이, 의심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뱀의 간교한 질문에 이런 의심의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하니까 하와가 대답을 하는 것도 이상한 대답을 합니다. 대답에도 문제가 생기죠. 삼 절을 보십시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죠. 이 장 십칠 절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마음이 사실은 반쯤 이렇게 넘어가다 보니까 반드시 죽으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는 말로 말씀을 왜곡을 시킵니다. 분명히 하와가 그 말을 기억 잊었을 리가 없죠. 기억하지 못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마음이 흔들리다 보니까 죽을까 하노라 라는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을 시키는 겁니다. 죄의 유혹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안 된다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변명의 여지와 또 타협의 여지들을 남겨두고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 마귀는 이제 결정타를 날리지요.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다른 거짓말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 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사탄은 하나님 말씀과 완전히 반대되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건 너무 거짓말이게 명백하게 드러나는 그런 말입니다. 정면으로 대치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성경 읽을 때 사람이 제정신이면, 아니 기본적인 이성만 있어도 하나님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말을 절대로 돼, 절대 죽지 않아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 완전히 거짓말이구나 라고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죽으리라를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완전히 다른 얘기여서 저거 완전히 거짓말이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라고 알 수가 있을 텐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지금 하와의 마음이 반쯤 넘어간 상태이다 보니 그런 거짓말도 먹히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이죠. 처음부터 죄가 사탄이 우리에게 뭐 큰 죄를 짓도록 하나님은 없어 이렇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의 의심의 씨앗, 의심의 질문, 혼동시키는 마음, 아주 간교한 그런 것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마음이 반쯤 흔들릴 때에 결정타를 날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와가 그 죄에 완전히 넘어가게 되니까 자기도 죄를 짓게 되고 남편도 죄를 짓게 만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죄는 바이러스처럼 잘 퍼져나갑니다. 확산 속도가 대단히 빠르지요. 나도 죄 짓고 남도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 죄의 중요한 속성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본 이것이 인류 최초의 범죄요, 또 죄가 들어오는 과정을 보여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성도를 간교한 목소리로 유혹합니다. 의심과 불만의 씨앗을 계속해서 뿌리고 다닙니다. 우리 머릿속에 주변에 맴돌면서 의심하도록 뭐 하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여러 가지들을 계속해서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본성을 아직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유혹에 조금이라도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진리, 그때로부터는 진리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듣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이렇다 말씀하셨는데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것을 내가 엉뚱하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나도 죄에 빠지고 또 다른 사람들도 죄로 이끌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죄와 싸우는 성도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명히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죄와의 싸움은 결코 쉽지 않다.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된다. 아, 나는 뭐 신앙생활 몇십 년 했는데 나는 하나님이 늘 도와주시고 잘하니까는 나는 자신 있어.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죄에 빠지지 않아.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죄와의 싸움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나로서는 철저하게 죄를 차단하겠다. 철저하게 죄를 차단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더 기울이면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죄를 이겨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사탄은 성도들의 주변을 맴돌면서 어디에 삼킬 자가 없나 두루두루 다니면서 정말 배고픔에 굶주려서 우는 사자처럼 성도들을 찾고 있습니다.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성령님과 늘 동행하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반석 위에 세운 교회, 또 세상 속의 교회로 소금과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가득 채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성도들에게, 이웃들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통독과 큐티를 통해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화요일 기도 제목은 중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구산교회와 쌍호교회를 위해서, 또 요르단의 강영관 선교사님, 네팔의 서대욱 선교사님들을 선교사님 위해서, 또 교역자들과 직분자들과 남녀 전도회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